안녕하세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티스파크 코리아라는 곳에서 구매를 한 리얼라이즈 조이드 시리즈 중에 제품 번호가 따로 있진 않네요. 보시면은 몰가 캐노리 그리고 헬캣 이렇게 아주 좀 작은 형태의 조이드 두 개가 동봉되어 있는 이 제품을 한번 만들어 볼까 하고요. 두 개 합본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제품의 정가는 제가 검색을 해보니까 현재는 판매하고 있는 곳이 없어가지고 검색을 통해 찾아봤는데요. 정가는 6만원이었던 것 같고요. 제가 구매한 가격은 그때 당시에 네이버 쇼핑몰 측에서 그 쿠폰을 발행받아가지고 48,000원에 구매를 했던 제품입니다. 예, 박스 아트부터 보시면은 약간 작은 형태의 조이드예요. 그래가지고 몰가 자체가 되게 조그만 애벌레 형태의 그런 조이드인데 그 몰가 조이드 이렇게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헬캣 요것도 보시면은 어디 팬서 타입 이렇게 되어 있죠. 아주 약간 표범 그런 느낌의 조이드인데 크기는 좀 몰가하고 비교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좀 작은 편입니다. 그리고 리얼라이즈 조이드 자체가 약간 조립성 그리고 액션 포즈 뭐 이런 거에 좀 더 중점을 둔 그런 시리즈이기 때문에 100분의 1 사이즈로 기존에 코토부키야 조이드 혹은 가동됐던 토미 조이드 이런 거에 비해서는 크기가 작은 편입니다. 근데 제가 영상을 잠시 쉬는 동안 그때 아이언콩을 만들어 봤었는데요. 아이언콩 만들어 보니까 만족도가 너무 높아가지고 리얼라이즈 이 타입은 그때 당시 몇 개 보이는 거 몇 개만 좀 쿠폰 쓸 겸 이렇게 구매를 했었는데 이 시리즈는 앞으로도 계속 좀 모아볼 그런 생각입니다. 이렇게 한번 박스 아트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옆에 보시면은 이게 몰가가 기본 몰가가 아니고 몰가 캐노리 타입이다 보니까 이렇게 무장을 등에 이고 다니는 그런 느낌이 있고요. 무장에 대한 설명, 그리고 조이드 월드 이렇게 좀 설명이 있네요. 이렇게 보시면은 마찬가지로 설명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러면은 내용물 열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가 합본으로 들어있는 합본 제품이지만 크기가 작은 형태의 조이드들이 이렇게 합본으로 있는 거기 때문에 구성품 자체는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네요. 러너는 큰 러너가 여러 개 주어져 있는 느낌은 아니고 작은 형태의 그런 러너들이 여러 개 있는 느낌입니다. 이 합본팩이다 보니까 헬캣을 만들 때 사용하는 부품이 따로 있을 거고, 그 다음에 몰가를 만들 때 쓰는 부품이 따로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설명서가 보통은 책자로 되어 있어도 그냥 주어져 있는 경우가 있는데 이렇게 비닐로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깔끔하게 열어가지고 한번 부품이랑 다 한 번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기 또 이런 콕핏 부분 이런 거에 좀 이런 클리어 파츠로 되어 있는 게 좀 특징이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polycap이 있어요. 이게 좀 조이드의 특징적이라고 할 수 있는 약간 조이드의 아이덴티티? 약간 그런 느낌인데 그게 상당히 조그마죠. 그러면 어느 정도 조이드의 크기가 감이 오실 것 같습니다. 좀 이렇게 큰 형태의 조이드는 아니다 보니까 작은 사이즈의 polycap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면은 부품을 한번 다 열어본 후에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략적으로 정리를 하고 왔고요. 특이한 점이 보면서 확인을 해보니까 여기 보시면은 이게 카메라에 담길지 모르겠는데 캐노리 유닛이라고 영어로 쓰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요거는 몰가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는 헬캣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요것도 헬캣으로 되어 있는데 요거는 약간 그 베이스 러너인 것 같아요. 아주 이렇게 되어 있고, 부품은 이제 좀 이렇게 다 모여 있을 때는 크기에 비해 부품이 많은 것 같다 이런 생각도 들었는데 지금 좀 분류를 해보니까 그렇게 부품량이 많은 것 같진 않습니다. 자, 하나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공용으로 사용되는 게 여기 보시면 이 러너가 이렇게 공용으로 들어있더라고요. 아주 두 개 같은 러너인 것 같아요. 별도로 표시도 안 돼 있는 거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polycap 러너도 두 개가 똑같이 Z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거는 보시면은 조금의 차이가 있죠. 이쪽 그 관절 사용하는 그런 부분이 있고 여기는 다 polycap으로 되어 있고요. 근데 이게 polycap이지만 이게 약간 고무 재질은 아닙니다. 딱딱하게 되어 있어요. 그 옛날 조이드 할 때 그때 그 polycap 약간 말랑말랑한 고무 polycap과는 좀 다른 재질입니다. 아주 딱딱하게 잘 고정이 되고요. 두 개도 공용으로 사용하는 것 같고요. 근데 약간의 차이가 있다는 점 말씀드리겠고, 그러면은 몰가 조립할 때 사용하는 러너들부터 하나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A 러너입니다. 몰가에 사용하는. 보시면은 약간 메탈릭스러운 그런 짙은 회색? <laughs> 그런 느낌이라 해야 될까요? 메탈릭 느낌의 그런 러너고요. 그 다음에 소개해드린 건 옆으로 잠시 빼놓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B 러너입니다. 요것도 마찬가지로 색상은 A 러너랑 동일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좀 포인트 색상으로 들어갈 만한 게 아까 전에 잠깐 지나갔던 이 C 러너, 이 빨간색 러너가 약간 그 포인트를 줄 수 있는 그런 색상인 것 같고요.
그리고 보시면 D 러너입니다. 이걸 보시면 어느 정도 그 크기의 감이 오실 거예요. 그렇게 큰 그런 제품은 아니라는 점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P 러너가 사용이 되는데 요거는 약간 고무 느낌의 약간 말랑말랑한 연질 파츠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좀 관절 이런 데에 들어가지 않을까 좀 생각이 됩니다. 좀 말랑말랑하기 때문에 좀 포즈를 잡는 데 있어서 좀 더 자연스러운 느낌을 줄 것 같은 P 러너입니다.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몰가의 등짐으로 사용되는 캐노리 러너는 따로 또 표시가 되어 있으니까 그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F 러너부터 시작을 합니다. 이제 F 러너고요. 보시면은 요거는 약간 회색 느낌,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G 러너입니다. G 러너도 이런 무장, 그거를 잘 표현하는 그런 부품인 것 같고요. 그 다음 H 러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약간 관절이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좀 가동부를 만들어주는 그런 러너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를 다 조립을 하게 되면은 이쪽에 보이는 이 몰가 캐노리 제품이 나오는 거고요. 그 다음에 헬캣 부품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 러너입니다. 보시면은 여기 이게 발바닥 쪽에 사용되는 그 부품인 것 같은데 되게 조그맣죠. 그래서 어느 정도 크기가 그렇게 크진 않다는 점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에 B 러너입니다. 헬캣 같은 경우는 약간 빨간색의 비중이 좀 높은 것 같더라고요. 몰가보다는. 저 약간 빨간 색깔 러너, 약간 짙은 붉은색, 검붉은색이라고까지 볼 수 있는 그런 짙은 붉은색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이 제국군 느낌, 그런 <laughs> 느낌을 잘 표현해주는 그런 러너인 것 같습니다. 다음에 C 러너고요. 또 마찬가지로 붉은 색깔, 이게 두 개의 톤 차이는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큰 차이는 없는 그런 색상의 러너고요. 다음 D 러너입니다. D 러너, 여기가 아마 그 머리 쪽에 사용되는 부품이나 뭐 그런 거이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 머리 쪽 아니면은 옆구리 쪽, 그쪽 장갑을 덧대는 그런 느낌일 것 같습니다. 머리 쪽은 아니겠네요, 보니까. <laughs> 예, 약간 옆구리 쪽에 팔 이렇게 나오면서 하는 그런 부품인 것 같은데, 크기, 거듭 말씀드리지만 그렇게 크진 않다는 점. 그리고 마찬가지로 P 러너가 이렇게 관절부를 구성하는 그런 P 러너로 되어 있는데, 이게 아까 전에 소개해드렸던 몰가의 P 러너하고 한번 비교를 해보자면은 차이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헬캣으로 사용되는 P 러너 따로, 그 다음에 몰가에 사용되는 P 러너가 따로 이렇게 당연히 이렇게 되어 있겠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E 러너하고 Z 러너는 이렇게 별도로 표시가 안 되어 있긴 합니다. 근데 보시면은 Z 러너는 약간의 차이가 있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아까도 말씀드렸던 베이스로 사용이 되는 걸로 추정이 되는, 아마 맞는 것 같죠? <laughs> 딱 보시면 액션 베이스로 이렇게 되어 있어가지고 여기 리얼라이즈 모델 이렇게 각인까지 되어 있는 이 베이스 러너까지 있습니다. 러너를 총 세보진 않았는데 한 열 몇 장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작은 것까지 포함을 하면 15장, 16장 이 정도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매뉴얼 한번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매뉴얼은 뭐 크게 특이한 점은 없는데 종이가 좀 되게 고급진 재질로 되어 있어요. 약간 진짜로 그 잡지책을 보는 듯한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잘 표시가 되어 있어서 조립할 때 헷갈린 점도 전혀 없었고요. 제가 아이언콩을 만들 때 아이언콩은 이거보다 훨씬 더 큰 제품이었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조립 순서까지 요즘 설명서도 너무 잘 나와가지고 너무 조립하기 편하죠. 그래가지고 몰가를 이렇게 만드는 것까지 이렇게 되어 있고, 이 그림을 보니까 그 HMM 조이드, 코토 조이드 만들 때 그 느낌이 좀 나네요. 이런 류의 그림이 많이 있었는데 그때 생각이 납니다. 보시면은 그 다음에 헬캣 조립도 들어가고요. 이게 조이드 보시면 아시겠지만 결국은 이렇게 다 만든 다음에 이렇게 한 번에 조립을 하게 되어 있고요. 발바닥 같은 경우는 곱하기 4 이렇게 되어 있고, 좌우측은 따로 이렇게 만들게 되어 있네요. 그래가지고 완성된 모습 파일럿 피규어까지 넣고 그 다음에 여기 베이스 러너까지 만드는 법 이렇게 되어 있고요. 캐노리 부품 조립 과정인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캐노리를 착용을 하거나 아니면은 그냥 기본 몰가로 놔두거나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는 것 같고, 박격포처럼 이렇게 포격 형태도 만들 수 있는 것 같아요. 이거 같은 경우는 높이가 낮고 그 다음에 이 가로 크기가 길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DP에 놓는 것도 괜찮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이게 보시면은 별도의 데칼이나 스티커는 그 언박싱 과정에서 없었거든요. 아주 별도의 데칼 및 스티커는 사용하지 않으면서 이렇게 완벽한 모습을 구현해 주는 것 같아서 상당히 잘 나온 제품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한번 조립을 해본 후에 그 다음에 이 제품 어땠다 이런 거 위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